소울마스크 백일 향기 삼 화 세 번째 무스를 잡기 위해서는 청동 상위 장비인 무쇠 장비로 넘어가야 합니다.
현재 의식 강도는 삼십이이고 삼십오가 되어야지만 무쇠 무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설산으로 가서 추위 저항 부족민도 구하고 전투를 통해 의식 강도 레벨업을 할 생각입니다.
설산 포탈과 가까운 부싯돌 부족 마을 앞에 현재 전초기지를 간단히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족 포탈도 돌테이블에서 한 개 더 제작하려 본진과 이동이 편하게끔 들고 왔습니다.
설산 지도맵은 정찰병을 신문하여 미리 해금을 해두었습니다. 이번에는 구독인의 부족민 한 명을 데리고 설산 부싯돌 마을 털어보겠습니다.
우선 입구 보추병들을 한 병씩 제거해주고 마을로 진입하겠습니다. 저희 부족민들은 추위저항 패시브가 없어서 적들이 착용하고 있는 털옷이 필요한데요. 마을 안으로 들어가며 적이 드랍하는 내구도 구멍나 있는 털옷이라도 모아서 사용할 생각입니다.
건틀릿 숙련도 올리기 위해 사용 중인데 타격감이 역시 좋네요. 물론 마을에서 전투 시 쌍칼이나 창이 더 편하고 좋긴 합니다. 건틀릿은 던전 기계들 같이 고정이 좀 되어 있는 적을 상대할 때 더 효율이 좋은 것 같고요.
부족원 한 명 데리고 왔더니 확실히 조금 더 여유있게 전투를 할 수 있네요. 물론 데려온 부족원 장비도 맞춰줘야 하고 맷집이 좀 튼튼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 친구를 데려와야 회복 붕대 사용을 줄일 수 있지만요.
머리가 빛나고 있었어. 눈치 못 채셨겠지만 사실 이 친구는 여자입니다. 일 화 목표 중에 이쁜 여자 부족원 오 명 모으는 목표가 있었는데 이미 실패해버린 건가? 아니지. 세상의 미의 기준은 다 다르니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좋아해 주시는 분도 있을지도. 음흠.
화산지역 마을보다 보물상자에서 나오는 재료들이 맛이 없네요. 여기보다 조금 더 북쪽에 갈고리 발도 부족 마을이 있는데 거기 보물상자는 화산지역 마을 못지않게 쓸만한 재료들이 상자 안에 있습니다.
적 부족민 등급 및 스킬도 구독인에 들어올 만큼의 재능을 가진 친구는 보이지 않고 아무래도 나중에 다시 한번 와야겠군요. 본진집으로 가서 정비를 하고 의식강도 삼십오는 각종 광석들을 채굴하며 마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진집도 그동안 부족 포탈을 만들어서 집 내부에 배치하여 더 이상 부가치를 타고 멀리 있는 포탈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요. 부족민 복지를 위해 목욕탕도 만들어 목욕하며 폭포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여부족원과 목욕하며 모히또 한 잔? <clears throat>
그 다음으로 저희 폭포 앞에 피라냐가 살고 있는데 덫으로 잡아서 수족관을 만들었습니다.
으차, 파닥파닥 신선하죠? 수족관으로 데리고 가보겠습니다. 관상도 하고 베풀 때 별미로 회도 떠먹고요. 냠냠.
집안일을 하다 보니 어느덧 의식강도 삼십오가 되었고 청동장비 상의, 무쇠 무기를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쇠 무기를 제작하여 원거리 공격에 특화된 마스크, 황야의 표식을 얻으러 던전으로 향하겠습니다.
던전과 가까운 포탈은 이곳에 있으며 여기 던전에는 입구가 여러 곳에 있는데 마킹 표시한 입구 쪽이 가장 지름길 같습니다.
이곳 지역은 공기 중에 독이 있기 때문에 방어구도 방독 보조제를 발라둔 장비들로 교체를 해주고 해독제 및 과일 주스를 먹고 출발합니다.
독이 분포된 지각이라 기분도 꿀꿀한데 비까지 내리네요. 부가티를 데려오면 중독되니 혼자 쓸쓸히 달려갑니다.
이제 곧 입구가 보이겠네요. 동굴 안쪽에는 도깨구리, 지네, 전갈이 살고 있는데 여성 유저분들은 더더욱 가기 싫어질 던전 같습니다.
이곳 던전은 입구까지 가는 길이 다른 던전들에 비해 길이 멀어서 혹시 영상 보시고 던전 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 최대한 무편집으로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각종 맹독류들을 피해서 길을 가다 보면 수풀이 우거진 데가 나오는데 여기는 망치로 부셔서 돌파해줍니다.
앞에는 부서진 다리, 뒤에는 지네, 전갈. 밑으로 점프해서 던전 입구까지 달립니다.
생각 없이 뛰다 보니 길을 잘못 들었군요.
바닥에 동그란 원형 돌바닥에서 길을 잘 선택해가야 던전 입구까지 제대로 갈 수 있습니다.
멀다 멀어 영상 보시고 하셔도 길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앞전에 동그란 돌바닥만 잘 찾아서 다른 길로 빠지더라도 돌고 돌다 보면 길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해독제 먹어가며 계속 돌아다녔네요. <laughs>
이쪽 외길 절벽길에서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이제 진짜 다 와갑니다. 왠지 등산할 때 자주 들어본 멘트인데
보고 싶었던 던전 입구. 이곳은 독이 있어서 기계 로봇들도 최소한만 잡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발하시기 전에 부식된 탱크 챙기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다시 와야 할 수도 있습니다.
탱크를 던져서 기계를 처리하고 이쪽 밑에는 학살자 S가 있는데 이 친구가 최종급 무기 및 방패인 강철 장비를 주기 때문에 잡아줍니다.
제자리 빙글빙글 패턴만 조심하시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강철 방패가 나와 주었네요. 무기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거라도 챙겨갑시다.
이제 보스방까지 다시 달리기입니다. 일 화에 알려드렸던 두 개의 횃불 중 한 개가 꺼져 있는 문을 찾아서 달립니다.
이 정도 달리기 하면 몸무게 오 킬로그램 정도는 빠지지 않을까요? 독가스를 마시면서 달리니 건강해지기보다 오히려 더 악화할 수도 있겠네요.
안녕들 하신가? 기계 친구들, 조용히 지나갈 테니 때리지 말아줄래?
이제 보스방이 코앞이군요. 부활 등록을 해두고 던전 보스만 잡으면 새로운 신규 마스크 획득이 가능합니다.
해당 던전 보스는 공격 패턴이 단순한 편이라 피하고 때리기를 반복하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상위 던전에 가면 가운데 빛이 빨간 친구가 있는데 그 보스는 패턴도 다양하고 데미지도 강력해서 잡기가 까다롭습니다.
보스 공략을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 빙글빙글 도는 패턴이 나오는데 맞으면 꽤 많이 아프기 때문에 이 패턴을 잘 피해줍시다.
보스는 무사히 잡았고 보물 상자도 열고 고급 재료들이 많이 나왔네요. 이제 원거리 특화 마스크 황야의 표식을 얻으러 갑시다.
이번 던전은 달리기를 많이 해서 그런가? 왜 이리 기가 빨리는 것 같지? 퇴출로를 통해 빠르게 던전을 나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은 들어올 때와 마찬가지로 열심히 뛰어서 가주시면 됩니다.
머나먼 길을 돌고 돌아 포탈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을 부가티에게 가는 길. 얼른 집으로 가고 싶군요.
드디어 빛이 보인다! 부가티야, 오래 기다렸지? 보고 싶었어.
집으로 돌아오니 고독인의 부족민들이 고생하고 왔다고 단체 댄스로 환영해주네요.
케이팝 댄스 같지는 않고 씨팝 댄스인가? 발음 조심해야겠네요.
던전에 다녀올 동안 재료들도 어느 정도 쌓여서 무쇠방어구도 마치고 이제 세 번째 보스 고릴라를 잡을 때가 되었습니다.
갓 만든 신상 무쇠방어구로 교체를 해주고 각종 버프 음식들을 먹습니다.
준비해온 보스 재물을 넣어줍니다.
박력 넘치는 고릴라. 땅에서 큰 돌을 주워 던지는데 맞으면 아프니 잘 피해줍시다.
저 녀석도 돌 던지러 뛰어가네.
일정한 데미지를 받게 되면 나무 위로 올라가서 체력 회복을 하는데 머리 부분을 맞추면 땅으로 떨어집니다. 그 후 극딜 데미지 넣어줍니다.
체력이 삼십 퍼센트 정도 남게 되면 이제는 나무를 통으로 뽑아들고 공격합니다. 난 인간인데 너무한 거 아니니?
개인적으로 제가 했던 보스전 중에 가장 박진감 있고 재밌는 보스전이었던 것 같네요. 삼 단계 마스크 성능 해금과 추가 보상을 받으러 피라미드로 갑시다. 이제 두 명의 보스가 남아네요. 네 번째 보스는 그리핀인데 방사선이 있는 사막 지역에 있고 이번 화 뒷부분에 방사선 면역을 가진 탈 것, 타조를 구하러 가야 합니다.
타조는 체감상 속도는 표범보다 느리지만 낙하 데미지를 받지 않아서 화산이나 사막같이 고지대와 지형이 좋지 않은 곳을 다닐 때 탈 것의 낙하 데미지를 걱정하지 않고 자유롭게 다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나름 귀엽기도 하고요. 마스크 세 번째 노드도 무사히 해금하였고 타조에게서 알을 훔쳐 포탈을 타고 옮겨야 하기 때문에 사막 지도에서 중앙에 있는 포탈을 해금하여 근처 타조에게서 알을 가져오겠습니다. 가는 길에 한 번씩 사막사자가 보일 때가 있는데 나중에 알을 들고 올 때 위험할 수 있으니 보이면 미리 제거하도록 합시다.
착지를 잘못했는데 타조 둥지로 곧장 떨어져 버렸네요. 절벽 쪽에 붙어서 타조들을 지역 밑으로 떨어지게 보냅니다. 타조야, 약오르지? 나 여기 있는데.
타조 발톱에 머리털 다 뽑히겠네요.
어? 오호!
방심하다가 추락하여 허무한 최후이네요. 튼튼한 다른 부족민으로 달려오겠습니다.
세 마리의 타조는 아직 밑에 있고 한 마리만 남아있네요. 이 녀석도 친구들 곁으로 보내고 알을 챙깁시다.
힘들게 얻은 타조알 집까지 안전배송 갑니다.
타조알은 알맞은 온도로 맞춰서 부화를 시켜야 하는데요. 모닥불 옆에 간이벽을 세워 그 위에 알을 배치하여 타조알의 알맞은 온도를 찾아보겠습니다.
알을 바닥에 놔두면 온도가 추운지 더운지 글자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적당한 온도인 곳에 두면 부화가 천천히 진행되고요.
이후 시간이 흘러 부화한 애기 타조입니다. 귀여운 애기 타조를 위해 오늘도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